그런 다양한 이제 역할들을 잘 수행한다는 뜻은 적재적소에 맞춰서 그 역할을 수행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데 그게 발달이 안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갑자기 여기 와가지고서 내가 교수인 것처럼 막 지적질을 한다든지, 제가 집에 가서 자꾸 욕을 먹는 게 이제 그런 <laughs> 부분이 있긴 한데 어디 전환을 더 많이 해야죠.
<laughs> 전환 능력을 게임을 더 하셔야 되겠어요, 교수님. 네. 게임이 인지 능력을 높여준다. 우리 이런 이야기를 해봤는데 또 게임이 전환 능력을 높여준다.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뭐 말씀하신 전환 능력이라는 건 다중과제를 수행하는 능력, 주의 집중 능력을 이렇게 저렇게 shifting 시키는 능력, 뭐 이런 것들을 지칭하는 거죠.
음, 네.
근데 그런 것들은 일상생활에서는 그런 다중과제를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거의 없습니다.
음,
학교에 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얼마나 지루합니까?
그쵸.
피교육자로서의 이 고충을 다들 이해하시죠? 그게 굉장히 지루한 상태거든요.
네.
그런 상태에서는 전환을 시킬 과제가 없죠.
음,
반면에 게임을 하다 보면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동시에 하면서 굉장히 활동적이 되죠.
아, 네.
뇌가 여러 가지 과제들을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자체가 뇌로서는 굉장히 즐거운 일입니다. 그럴 때 소위 이제 신경 전달 물질들이 노에피네프린, 도파민 뭐 이런 전문적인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런 걸 통해서 그 활동 자체가 보상이 됩니다.
오. 전환 능력이 게임을 통해서 발달을 하면은 다른 그 뭐 공부나 일상생활에서도 내가 여러 가지 일을 계속 전환하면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뇌가 게임할 때 뇌하고 공부할 때 뇌가 다른 뇌가 아닙니다.
네.
같은 뇌고 그 같은 뇌에 이제 축적된 능력들이 그런 상황에 맞게 이제 발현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자아로 우리가 표현을 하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의 인간이지만 그 속에 굉장히 다양한 자아의 측면들을 갖고 있죠.
네,
예를 들면 뭐 교수, 의사, 뭐 아버지, 남편, 아들 등의 여러 가지 이제 자아의 측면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걸 역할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그런 다양한 이제 역할들을 잘 수행한다는 뜻은 적재적소에
필요한 거를 딱.
맞춰서 그 역할을 수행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근데 그런 능력을 우리가 전환 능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조금 더 통틀어 얘기하자면.
네.
그런데 그게 발달이 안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갑자기 여기 와가지고서 내가 교수인 것처럼 막 지적질을 한다든지, 제가 집에 가서 자꾸 욕을 먹는 게 이제 그런 <laughs> 부분이 있긴 한데 어디 전환을 더 많이 해야죠.
음. <laughs> 전환 능력을 게임을 더 하셔야 되겠어요, 교수님. 네.
그러면은 이렇게 조금 어린 애들, 유아 아이들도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뇌가
거기서 길러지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요.
게임해도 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럼요. 그 게임에 어떤 게임이냐 하는 것들이 이제 중요한 거지. 예를 들면 뭐 두세 살짜리 애들 놓고서 액션 게임 하라고 그러면 조금 어렵겠죠.
네. 음, 음,
적절하지 않죠. 이제 그런 것들을 적절한가 아닌가를 판단하는 것을 부모님들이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게 어려울 경우에는 저희 이제 게임과학연구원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첫째는 게임 적성 검사라는 거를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오, 오,
근데 그 개념은 어떤 단계 혹은 어떤 취향, 어떤 성격의 사람들이 어떤 게임에 가장 적절하게 코드가 맞는가.
오.
근데 이제 그거는 또 다른 반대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기가 취향이 맞는다는 게임만 계속하면 그 능력만 계속 커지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그거를 꼭 매칭만 시켜주겠다라는 게 아니라 반대적으로 아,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하시니까 이런 게임을 하시면 요 능력이 더 증가될 수도 있다.
음, 음. 어,
그런 이제 게임 적성 검사를 우선 프로젝트로 지금 시작을 했고요. 두 번째는 소위 게임 코치라고 하는 전문가들을 좀 양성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 오.
앞으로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뭐 물리치료사가 있으면 아, 이 환자가 지금 필요한 재활 물리 활동이 어떤 거니까, 신체 활동이 이런 거니까 이거를 이 사람이 맞는 수준에 맞게 지금 시행을 하고 그거보다 조금 더 발전시키고 이런 걸 쭉 옆에서 도와주는 이제 코치죠. 게임 코칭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과 게임 코치들을 이제 양성하는 그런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앞으로 상당히 유망한 그런 직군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혹시 게임을 좋아하면은 여기 벌써 게임을 할 수 있는 진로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예.
앞으로 굉장히 더 많아질 겁니다.
옛날에는 마치 왜냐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막 발전을 해야 되는 시기에는 노는 것 자체가 약간 놀면 안 된다 이런 문화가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놀면서 돈도 벌고 예, 노는 거에 대한 문화가 오히려 발전되고 있기 때문에 이 게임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일들도 더 많아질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창조력이 이제 필요한 시기로 접어들었죠. 우리는 이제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기 때문에 남을 모방해서 지금 산업을 발전시키는 단계 혹은 사회를 발전시키는 단계가 아니고 우리 스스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찾아내고 그런 걸 만들어가는 이제 그런 과제를 우리가 갖게 됐는데요.
네.
창조라고 하는 것은 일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놀이만 가지고 창조하는 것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놀이와 일의 적절한 배합, 우리가 잘 모르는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거를 탐색해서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는 능력, 그걸 우리가 영어로는 exploration이라 그래요.
네.
탐색. 그 다음에 그렇게 찾아진 어떤 좋은 방법을 더 정교화하고 그걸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거를 exploitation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최대한의 효율적인 그 효과를 얻어내야 되죠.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창조라고 하는 것은 exploration과 exploitation 이 두 가지를 결부시키는 그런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수행하는 데 있어서 게임이 가장 좋은 도구다라고 하는 거에는 한 세 가지 정도 근거가 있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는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데 비디오 게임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음.
요즘 특히 기술이 발달해서 내가 직접 가보지 않은 세상에 어디든지 우주 저 끝에서 벌어지는 일들도 우리 환경에 직접 내 감각 자료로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죠. 두 번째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껴맞춰 보면서 그걸 계속 연습해 보는 이제 반복 학습이 필요한 건데, 여러 가지를 이제 해보고 실패하고 해보고 실패하고 하는 작업, 이런 거가 바로 또 게임 환경이 제공을 하죠. 그 두 번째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위험 통제가 가능한 겁니다. 사실 이 두 가지를 실제 환경에서 하다 보면 사람들이 실제로 죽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탐험하다 죽을 수도 있고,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주의력이 떨어지고 실수하고 이러다 보니까 실제 죽을 수도 있고요.
네.
그런 위험을 통제한 상태에서 이런 발산적 사고와 그다음에 융합적 사고를, 그런 훈련들을 할 수 있게 만드는 환경이라는 뜻에서 세 가지 가장 중요한 특징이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뇌 인지 기능 발달에 아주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하나 마지막으로 걱정이 되실 수도 있는 게 게임을 한다 그러면 보통 방구석에 이렇게 처박혀가지고 혼자 이렇게 막 게임을 하는 거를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하면 좀 사회성이 안 좋아진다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단 말이에요.
또 있을 수 있죠. 방구석에 처박혀 있다는 것은 물리적으로 방구석에 존재하고 있는 거지만 사이버 스페이스 속에서는 그 친구가 게임을 통해서 아주 많은 친구들과 교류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음.
그걸 부모들은 볼 수가 없죠. 물리적으로 얘는 여기 있는데 사실 얘의 정신세계 속에서는 많은 다양한 전 세계에 있는 친구들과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걸 물어보셔야죠. 그렇다고 걔한테 너 사회적 활동하니? <laughs> 이렇게 물어볼 수는 물론 없을 테고, 대화를 통해서 얘가 다른 사람들과 얼마나 교류를 하고 있는가 하는 거를 확인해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얘에 대해서 평가를 하셔야죠. 그냥 방구석에 게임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만 보고 선입견을 가지고 아, 얘는 사회성 없어 이렇게 표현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사실 학습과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으로 지금 발전하고 있는데요. 게임들이 출시가 되면 그 게임에 해당하는 러닝 커뮤니티, 학습 커뮤니티가 항상 형성이 됩니다.
네. 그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요.
그렇죠. 끼리 모여서. 그런데 거기서 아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면 그 속에서는 그 게임을 잘하는 어드밴스드 스테이지에 있는 사람들과 처음 들어오는 초보자들 사이에 아주 밀접한 사회적인 교류가 일어나고 그 속에서 서로를 가르쳐주고 서로 배우고 하는 그런 아주 협력적인 관계들이 형성된다라고 하는 것을 밝혀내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있구나.
그런데 이제 그 연구자에 따르면 이게 왜 커뮤니티, 그러니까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잘 되는데 왜 실제 교실에서는 안 일어날까라고 하는 게 고민이죠.
네.
그래서 이런 러닝 커뮤니티를 배우고 분석하고 연구해서 이게 실제 이제 학교 교실 상황에서도 애들이 협력적으로 서로 도와주면서 공부하고 도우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게 희망이죠.
네. 그러게요. 아, 진짜 좀 제가 더 열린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이제 교수님께서는 이제 얼마 전에 청소년의 심야 게임을 어떤 금지하는 그 셧다운제가 이제 10년 만에 폐지가 되었다라는 소식을 들었는데, 지금 교수님께서는 그거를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일단은 그거는 굉장히 국가 권력을 이용한 강제적인 셧다운제이기 때문에 그게 사실 이제 자율적인 시민사회 혹은 자율적인 시민으로서의 그 향유해야 될 여러 가지 자유를 이제 박탈하는 거니까 그건 우선 그런 면에서 부정적이었고요.
네. 네.
이제 그거를 해지하는 거가 그렇다고 해서 모든 문제를 다 청소년들에게 다 오픈해 주겠다는 건 아니었죠. 당연히 선택적 셧다운제로 이제 전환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게임을 가운데 테이블에 올려놓고 같이 거기에 참여, 연관성이 있는 관련된 관련자들이 모여서 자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그런 환경으로 바뀐 거죠.
네.
그렇게 되면 사실은 그만큼 자유가 주어지는 만큼 더 책임도 이제 커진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런 이제 기회가 되면서 동시에 부모와 자식 간의 대화의 관계, 대화의 기회, 선생님과 학생 사이의 대화의 기회, 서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잘 사용하면.
네.
그렇지 않으면 가정 불화가 더 커지겠죠.
네.
학교 내에서 스트레스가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런 좋은 기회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하는 것은 이제 우리의 행동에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오늘 교수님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사실 게임에 대해서 좀 많이 부정적이었고 너무 원하니까 허용은 하되 그래도 일단은 게임은 나쁜 거다라는 게 전제였었거든요. 적절한 게임을 활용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초처방 구독자분들한테도 많은 생각을 하실 기회가 되었을 것 같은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게임을 걱정을 하고 계시는 학부모님들께 한마디 해주시면서 인터뷰를 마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이 게임을 하는 것도 우리 자녀들의 인생의 일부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시는 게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들이 문화적인 영역으로 이미 확립이 돼 있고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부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문화에는 다 그런 양면이 있기 때문에 균형감을 가지시고 그 문화를 어떻게 우리가 더 선용할 것인가 하는 그런 방법을 찾는 것이 더 빠르면 빠를수록 좋겠다 하는 그런 조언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교수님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 초처방 학부모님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